안녕. 귀여운 제리 진정.
소파를 좀 돌려가지고 언니 그걸 빼.
제리씨, 진정하세요.
에어컨 틀어줄게.
준희씨?
뭐야, 너가? 조그만 게?
자는 척 하세요, 갑자기? 호야, 왜 그렇게 쳐다봐? 우리 방금 이쁘게 쳐다봤었잖아. 너무 편해요. 자는 척? 갑자기 자는 척 하시는 거예요? 진짜 준이가 너무 착한 거야. 제리야, 이렇게 올라타 있으면 어떡해요, 위에? 여기 오겠다는 거예요, 또? 아우.
귀여워, 애기들.
어. 아유. 준이 달려.
바다다.
을왕리 도착. 우와.
아, 우리 집 신났어.
우리 준이 진짜 신났어.
준아, 바다야, 준.
나. 준이 막 웃고 그러네. 웃어, 웃어.
그대가 있음에 하나도 안 두려워. 아둥바둥 싸우고 사는 사람같이 이제야 내 모습이 안 더러워.
사랑이 없는 인적 없는 홀로 버려진 외딴 섬 바람에 부딪혀 그대 이름마저 지운 나 사랑한다.
말에 울컥 다 쏟는다.
오케이.
내 생애 가장 행복한 시간 너와 나는.
트러블 스캔들 떠나가는 팬들, 요즘 유행은 뭔지 잃어버린 트렌드. 아들과 같이 숨어버린 엄마, 그분에겐 간절한 기도만이 평화. 몰래 듣지 말아요 내 노래, 몰래 울지 말아요 두 볼에 꼬마 점쟁이에 네가 딱 맞췄어. 이게 바로 불효 중에 불효자. 뉴스에 나온 횟수만큼이나 내려가는 호감지수. 실수가 나은 가수, 사랑받은 만큼 넌 더 혼나야 해. 이상해 그때가 안 그리워. 그대가 있음에 하나도 안 두려워. 아둥바둥 싸우고 사는 사람같이 이제야 내 모습이 안 더러워.
사랑이 없는 인적 없는 홀로 버려진 외딴 섬 바람에 부딪혀 그대 이름마저 지운 난 사랑한다 말에 울컥 다 쏟는다. 내 생애 가장 행복한 시간 너와 나는.
노아! 어디 갔다 왔어? 엄마 생명체가 온다. 아, 꼬리 왔어. 꼬리. 꼬리 불쌍해.
예. 그 꼴이 뭐야?
우와, 뭐야?
어, 역시 잘 놀.
우와.
어, 잘 논다, 우리 꼴이. 나오는 것 봐.
이제 안 와야 돼.
어떻게 너를 사랑하지 않을 수가 있겠어. 어떻게 너를 안아주지 않을 수가 있겠어. 매일매일 아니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해. 너 없이 아름다운 노래 부를 수가 있겠어. Yeah, yeah.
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
넘어질지도 몰라.
너무 귀여워.
아주 캄캄한 밤이 다가와 조금 늦더라도 천천히 일어서렴. 둘이서 꼭 안아줄게.
얘는 집에 간대.
다리 쫄뚝거리지? 쫄뚝거려. 야, 얘 안 돼, 이제.
어.
안 돼. 그렇게 다리 아파서.
그니까.
아.
왜 그런 거야?
얘 원래 앞다리 아프다니까?
그러니까 왜 그래?
여러분? 산책 오래 하면? 몰라요?
어, 너무 귀여워. 어머, 꾸리야, 얼굴 어떡해? 준이는?
이야, 엄마랑 같이 찍어요.
바닷가 왔어?
을왕리 왔어요.
바닷가? 옛날에 왔던 거 기억났어?
어떻게 집에 가?
그래?
온 지 한 시간도 안 돼.
온 지 삼십 분?
응.
수렵 보고 너무 멀다며.
집으로.
집 한 시간 반.
그냥 다음에 저, 저 산책 가는 게 낫겠다, 저기.
바람 쐬고 뭐.
공원에.
그래, 근데 얘는 고생이야, 차 타고.
그지?
근데 우리 꾸리 바다 놀긴 했어.
우리 꿀이 잘 놀아가지고. 그치?
그걸로 만족해야지.
응.
우리 준이가 어떡해?
응.
준 괜찮아?
괜찮아.
그걸로 만족해요.
괜찮아요.
준 괜찮아? 아니야, 표정이 지금 시- 방금 시무룩졌어.
짜증났어. 응. 다리가 갑자기 왜 아프지?
자기도 느낀 거야. 어, 이게 뭐지?
왕복 세 시간, 삼십 분 산책, 집 가서 두 시간 목욕.
우리 꾸리 얼굴 너무 예쁘다. 인형 같아. 준아 괜찮아?
좀 괜찮아 보이는데? 나 어쩔 수 없지 뭐, 그치? 다리 아프면 아, 아픈데 안 되지, 그치? 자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도 약간 좀 민망해하네.
이거 뭐, 먹, 먹어보자.